자, 오늘 2월 27일 이제 2월의 거래일도 2거래일 남았습니다. 마감 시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PCE가 시장 컨센을 크게 상회하게 나왔습니다. 높게 나왔다는 얘기죠. 물가가 높다는 얘기인데, 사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도 이미 CPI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PCE 높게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 빠지고 유럽 시장 빠지고 다 함께 빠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아침에 말씀드릴 때 생각보다 많이 안 빠졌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옛날에 장 진짜 안 좋을 때 오래되신 회원님들 아시겠지만 이런 이슈 있으면은 마이너스 3% 딱 가는 거예요. 마삼이 마삼이 제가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빠지지는 않았어요. 물론 주식하면 매일 오르면 좋죠. 저도 좋습니다. 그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지 라인에서 지지를 해주는지가 중요하고, 특히 제가 밤새 이제 이걸 봤거든요. 나스닥을. 밤새 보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잘 버텨요. 보시면 처음에 개파락이 났잖아요. 이까지 밀면서 마이너스 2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쇼충이들이 이제 게시판 같은 거 이제 이런 해외 선물하는 게시판들이 있거든요. 쇼충이들이 오늘 마삼이 간다, 오늘 마삼이다, 오랜만에 마삼 본다 막 이랬었는데 결국은 이게 드러내서 올라오고 일봉상 도지까지 나왔거든요. 그거 보면서 야, 확실히 장이 이때 우리 한참 하락해서 이런 거 하나 나오면은 진짜 마삼 찍던 시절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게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보시면은 뭐 이때도 뭐 마이너스 2.3%, 이때는 마이너스 2.5%, 저가가 2.6%, 이때 볼까요? 이때 마이너스 3.65까지 빠졌었고, 이런 경우들이 허다했어요. 나스닥이 마이너스 2.5, 나스닥이 마이너스 2.5 이런 게 수두룩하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때 보시면은 2022년 6월 마이너스 6, 3.62, 그 다음 날은 마이너스 4.98, 마오 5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사다 마오 막 이랬던 몇 달 전에 이제 나스닥 보면서 우리가 아사다 마오를 얘기했던 게 어제 같은데, 지금 확실히 추세가 상방으로 꺾이고 있다라는 거는 알 수 있다. 어느 정도 이런 물가 지표를 보면서도 시장이 잘 버틴다. 왜 그러냐? 결국 물가가 높아지는데 가장 큰 부담은 금리 인상이잖아요. 금리 인상을 하면은 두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죠. 일단은 유동성이 축소가 되는 부분이 있죠. 돈의 흐름이 안 좋아져서 시장 전체적으로 가라앉는다는 게 하나가 있고, 사실은 유동성이 축소보다 더 문제는 경기 침체인데, 경기 침체예요. 왜 그러냐면은 유동성이 축소되는 거는 지금의 유동성은 어떨까요? 현재 유동성도 사실은 과도한 상태예요. 2008년 리먼 때부터 풀려온 유동성들이 아직 다 회수되지 않은 상태예요. 현재 구간도 유동성은 충분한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시장 같은 데 보면은 쉬지 않고 가잖아요. 돈이 많았으니까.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코로나 때 뿌렸던 유동성을 얼마까지 축소할 수 있느냐. 그게 더 줄어들 때 주가가 더 빠질 것이냐 빠지지 않을 것이냐의 문제인데, 지금 코로나 때 올라갔던 부분들이 이미 다 내려왔기 때문에 상당 부분 내려왔죠. 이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이 이미 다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 좀 올라간 거 아닙니까? 보시면은 나스닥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요 한 구간을 제외하면 한 3년이 이게 이 네모 하나가 3년이거든요. 3년 동안 요만큼 올라가는 거, 즉 만약에 이게 없다고 칠게요. 이 유동성이 만약에 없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요 정도, 지금 현재 상황은 요 정도잖아요. 이 정도 구간의 상승이 상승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유동성으로 상승한 부분은 이미 다 회귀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60월봉이 중요하다, 나스닥 기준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이 자리가 깨지면은 추세 자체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추세는 꾸준히 지켜주는 상태에서 유동성으로 의해서 올라온 건 다 이미 반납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경기 침체인데 경기가 너무 튼튼해요. 미국이. 경기가 너무 튼튼한 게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은 미국 시장은 충분히 견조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PC 우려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한 이 정도 빠진 거 0.87% 딱 빠질 만큼 빠졌어요. 2400에서 2500 다 작은 박스권 오늘 딱 맞고 밑꼬리 나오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이렇게까지 빠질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경기 자체가 좀 안 좋은 거죠. 환율도 많이 튀었고 우리나라가 지금 11개월 연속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다가 계속 저는 이제 방송하면은 정부 욕을 좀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정책이 또 반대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도 인플레이션 되게 심하잖아요. 소주값 지금 막 미쳐 날뛰고 있고 막 고기값도 한우는 요즘 좀 내려오고 있는데 그 외에 모든 물가들이 저 딸기 한 팩 사 먹기도 힘들어요. 너무 물가가 튀어 올라요. 근데 삼성을 비롯해서 K 반도체법 그러면서 절세를 해줘요. 그러니까 세금을 감면해줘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금 감면을 한다는 얘기는 시중에 유동성을 푼다는 얘기잖아요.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는데 이 두 개의 정책이 상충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을 푸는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인플레이션이 잡히질 않죠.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은 정부에서 지금 뭔 일을 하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간 우리 시장은 2400에서 2500개 정도의 박스권 정도 흐름으로 올해 2월달 마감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조금 상승을 했는데 사실은 하락한 겁니다. 했는데 보시면은 에코프로 한 종목이 다 끌어올렸어요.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로보테마. 오늘 코스닥에서 올라온 거는 로보테마 그리고 에코프로 삼형제 중에 이형제가 일단은 제일 시총이 크잖아요. 얘네들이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끌려 올라간 거. 전부 다 팔았잖아요. 그 외에는. 코스피는 말할 것도 없죠. 다 시퍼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하락이고 코스닥은 일부 종목들이 끌어올리는 정도. 근데 하락폭이 크진 않고 이 정도는 맞을 만큼 맞았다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고, 지금 유럽 시장 괜찮습니다. 유럽 시장도 지금 보시면은 다 상승 조정을 했고 조정을 줬고, 이 상승은 뭐예요? 저가 인식이 들어와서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측면도 있고, 보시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오늘 외인이 3천억 팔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매수한 거에 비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매수했던 양에 비하면은 지금 많이 판 거 아닙니다. 16조를 샀는데요. 13조를 샀는데요. 많이 판 거 아니고, 코스닥에서는 뭐 거의 뭐 보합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크게 물량이 빠져나간 정도 아니다. 사실 요즘 환율이 튀어 올라가는데 환율 튀는 거에 비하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크게 자금이 빠져나가는 건 아니다. 그래서 순환매 돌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잘 짜놓고 대기 타야 돼요. 지금 여기서 로봇 간다고 로봇 따라가기에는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툭툭 튀는 종목들이 나중에 밀리기 시작하면, 예를 들면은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면은 지금 오늘 올라온 레인보우 로보틱스니까 보시면은 간다 간다 할 때 무서워서 못 사요. 그래도 음봉 나올 때 요때 좀 들어가. 또 생각보다 빠져. 21선 깨졌어. 그럼 여기 손절가 나온다니까요. 손절하고 갈 때는 두 배로 열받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수두룩해요. 그리고 여기서 가지고 있던 3만원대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여기까지 못 끌고 가요. 한 요 정도까지만 끌고 가도 4만원, 5만원대가 끌고 가도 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너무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 차라리 잘 그래도 대기하고 있던 사람들이 그래도 이만큼씩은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중간에 뛰어든 사람들은 이 일봉상에 형성되는 변동성도 버티기 힘든 경우들이 많다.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는 장세인 만큼 좋은 종목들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조정을 좀 거쳤으니까 내일부터는 조금 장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유럽장도 괜찮고 오늘 미국 주유 선물 좀 올라오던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내일 현재 시간 미국 주유 선물이 아까 우리 시장 열렸을 때 0.2, 0.3 이 정도 올라왔었는데 지금 0.57까지 올라왔거든요. 환율이 문제인데 환율은 어제 비해서 0.44% 정도 상승한 상황. 장 마감 때 비하면 아마 조금 내려왔을 것 같은데 제가 좀 볼게요. 장 마감 때가 어디 갔는고? 장 마감 때가 1323원이니까 현재 1323원으로 마감했는데 1320원이거든요. 지금 우리는 여기 보시면 원달러 환율이 1323원이잖아요. 장 마감하면 마감하는데 역외 환율이라는 게 있어요.
역외 환율에서는 움직이거든요. 1321원이에요. 그러면은 장 마감하고 2원 떨어진 거예요. 요게 이제 내일 반영되는 거죠. 내일 반영되면은 내일은 하락해서 출발하겠죠. 그런 점들을 생각해서 지금 어느 정도 나올 만큼 나올 악재가 나왔고 맞을 만큼 맞았고 생각보다 시장이 견조하다는 걸 오히려 확인시켜주는 정도로 보고 있다. 2400 지지가 나오면은 이제 2500까지 반등할 구간이 나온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